레오 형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형. 인사해주세요.
쌩얼이네요 둘 다. 안녕하세요, 레오예요. 어떤 걸 2차 잘 제한 시간을 정해줘.
아, 제가 찍고 싶을 때까지.
저는 지금 커피를 마실 거예요.
커피를 만든다고요?
마실 거예요.
아, 마실 거라고요?
네. 여기는
형님을 맞다고
삿포로고요.
네.
굉장히 날씨도 춥지만 이쁜 깨끗한 그런 여행을 꼭 오고 싶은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로 가보자.
여긴 아까 형이 말한 그 카페가 아닌데요?
떡. 그냥 뭐가 먹고 싶어 너? 와라비모찌. 와라비모찌. 카페라떼.
카페라떼 아이스도 호토가.
아, 호또. はい。
오.
僕は
네?
あなたは
예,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バニラ
아, はい。
バニララテハット一つください。
バニララテ
ないですか？
뭔 말이지? ないですか? 없다. 없다고. 모카.
ないですか?
모카도 ないです。
両方なんでありますか?
도움이 필요합니까?
로얄 밀크티.
아니죠.
はい。いただきます。
섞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섞는 거야?
네.
이거랑 섞이는데?
네?
안 섞는 거 같은데?
그래요? 와, 인절미인가?
맛있지? 혁구는 삿포로 어떤 거 같아요? 혁아.
예?
새해 생각한 목표 있어?
자꾸 저한테 분량 넘기지 마요. 형만 찍을 거니까. <laughs>
혁이는 또 다음 영화는 언제?
네?
다음 영화는 언제?
아, 영화요? 안 알려주지.
다녀오겠습니다. 네! 잘했어. 완전 잘했어.
잘했어요? 진짜야?
오빠 갔다 올게.
화이팅!